방해를 했다라고 해야 되나? 뒤통수를 맞았다고 해야 되나? 그러다 보니까 이 남자분이 거기에 악심을 품고서 내가 속에 악이 가득 들어선 거예요. 이슈를 만들어 갖고 이 사람을 어떻게 하면 살짝 피해를 줄까? 그러면 네가 하면 어떻게 하면은 나한테 그러면 사과라도 할까? 아니면 다시 내 손 잡아볼래? 라고 하는 게 있어요. 다 같이 죽자. 다 같이 죽자. 너도 죽고 나도 죽고 해보자 한번. 그렇게 돼버리면은 김건희 여사만 걸리는 게 아니라 다른 정치인들 같은 경우도 걸릴 사람도 있다라고 보이거든요.
선생님은 그래도 이분이 명태균 씨가 무언가를 쥐고 있긴 쥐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뭐 지구는 있어요. 지구에 있는 비밀 건수가 되게 많다라고 보이거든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그 사주로 보는 인물 신점 준비했습니다.
네.
제가 사주를 드리면 이제 공수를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주 먼저 드릴게요.
네.
양력입니다.
네.
남자분이세요.
남자분. 이 남자분을 들여다봤을 때는 하는 일이 뭐 방해를 했다라고 해야 되나? 뒤통수를 맞았다고 해야 되나? 그러다 보니까 이 남자분이 거기에 악심을 품고서 내가 사건의 이슈를 만들어 볼까? 뭐 해볼까? 라고 하고 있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지금 속에 악이 가득 들어선 거예요. 꽉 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젊은 나이지만 55세잖아요. 55세지만은 이 사람이 또한도 자기가 해왔던 구색이 있고 가닥이 있다라 보니까 뭐 이 사람 또한도 뭐 정치인이나 뭐 아니면 나란이라는 사람들이나 인맥이 넓고 이렇게 보이는데 이 사람이 지금 하나에 꽂힌 거는 뒤통수를 맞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가지고 자기는 사건에 대한 이슈화를 만드는 거예요. 이슈를 만들어 갖고 이 사람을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사람을 살짝 피해를 줄까? 그러면 네가 하면 어떻게 하면은 나한테 그러면 사과라도 할까? 아니면 다시 내 손 잡아볼래? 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사람은 거기에 딱 꽂혀 있다 보니까 솔직히 말하면 요즘에 뉴스에 나올 만큼 그 정도의 사람이지 않을까라고 보이거든요. 그러는데 본인 또한도 조금 조심해야 되는 건 있어요. 이 사람은.
그래도 이 사람은 조금 머리가 박식하고 머리가 똑똑한 사람이라서 자기는 나설 땐 나서고, 한동안 잠수 타야 될 땐 잠수 타고, 또 다시 나와서 할 땐 또 하고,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 이 사람을 만만하게 봐서는 안 돼요.
어,
그러기 때문에 이 사람이 나와서 자꾸 문제를 만들고 또 조용할까 싶으면 또 다른 거 가지고 또 문제를 만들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 말하면 이렇게 장부처럼 뭐처럼 다 있는 거예요. 이 기록이 다 있는 거죠. 내가 이 사람과의 뭐 돈거래가 얼마 얼마, 뭐도 얼마 얼마 얼마, 어디 정치인의 누구 얼마, 뭐 이렇게. 왜냐면 이 사람이 되게 발 넓은 사람인 것 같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그래도 본인한테 유리한 쪽으로 그렇게 갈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같이 싸잡아서 어디 가서 뭐 조사를 받아야 된다, 뭐 해야 된다 라는 거는 없이 자꾸 한 사람만, 자꾸 한 사람만 그냥 죽이려고 드는 거예요.
음.
힘들게. 그런 걸로 보여요.
이분이 지금 배신감을 그러니까 속에서 느끼고 있으신 거네요.
배신을 당했다고 그래요.
어,
배신을 당한 거예요. 원래는 이 남자가 한 여성분을 위해서, 내가 보기에는 치마를 입은 여자를 보이니까 여자분이에요.
음,
여자분을 인해서 여기에 있어서 사업이나 뭐 하는 일에 있어서도 많은 도움을 받았는데 이 여자분이 이 사람을 배신을 하고 다른 사람 손을 잡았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은 중간에서 또 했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가지고 있는 그 비밀이라는 게 많으니까 이거를 가지고 내가 이용을 해서 이 사람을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다 라는 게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사람 같은 경우도 속에 악이 가득 차고 배신감이 가득 차다 보니까 화가 가득 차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네. 이분은 요즘 논란이 있기 때문에 뉴스에 참 많이 나오시는 분입니다. 명태균 씨 분인데,
머리 짧은 남자 맞네요.
지금 그 정치인들과 굉장히 많이 연관이 되어 계시고, 김건희 대통령 영부인의 선거 공천 개입 논란의 핵심 인물이거든요. 근데 이제 김건희 여사가 했던 말들, 이런 것도 다 폭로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주 곤란한 거죠. 근데 어떻게 될지, 이분도 이제 뭐 어떤 분인지도 제대로 알려진 게 없거든요. 뭐 브로커다, 뭐 이렇기 때문에 한번 사주를 놓고 보면,
사주를 놓고 봤을 때는 큰일 날 사람은 맞아요.
음,
하지만은 지가 머리가 좀 좋고 뭐가 하기 때문에 뭐 사람들은 브로커다 뭐하다 이러겠지만은 이 사람은 조용조용히 자기 사업을 했던 거예요.
음,
근데 자기 명의를 안 했겠죠.
음,
그랬으니까 그만큼 남들한테 알려지지가 않고 뭐 보여지지가 않았던 거예요.
음,
그렇지만은 뭐 공천에 관련돼 있고 뭐가 했으면 분명히 거기에 있어서도 돈은 지원을 해주고 뭐를 했지만은 그래도 사람이 Give and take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남자 또한도 뭐가 단 하나가 당했기 때문에 지금 이 난리를 칠 걸 거예요.
어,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아까 먼저 이 사람, 명태균이라는 사람을 보기 전에, 사진을 보기 전에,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정치 관련된 사람들이나 조금 나란 일을 한 사람들하고도 관련이 되게 많이 있을 것 같다고 그러는데, 이 사람이 솔직히 말해서 털기 시작하면, 이 사람이 입을 털기 시작하고 뭐 하기 시작, 그냥 그래 다 같이 죽자, 다 같이 죽자, 너도 죽고 나도 죽고 해보자 한번, 그렇게 돼버리면은 김건희 여사만 걸리는 게 아니라 다른 정치인들 같은 경우도 걸릴 사람도 있다라고 보이거든요.
네네. 음,
그러기 때문에 조금 수습을 조금 빨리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어,
근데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해서 뭐가 이슈화가 돼서 뭐가 돼서 뭐 조사를 받고 뭐 한다 그러면은 솔직히 말해서 벌을 받은 그만이지만, 벌을 받고 뭐 하고 하면은 그만이지만, 솔직히 말해서 걸릴 거는 정치인들하고 김건희 여사밖에 더 있어요.
네네.
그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행동거지가 따라서 명태균이 어떻게 행동을 바뀌냐가 바뀌겠죠.
음,
그러기 때문에 조금 합의점을 좀 잘 찾았으면 좋겠어요.
네.
안 그러면 정말 시끄러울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파장이 더,
파장이 더 일으킨다는 소리가 나와요.
어, 네.
그러기 때문에 조금 서로 간의 합의점을 좀 찾는 게 낫다라고 보이거든요.
네.
그러기 때문에 조금 서로 서로 간의 합의점을 좀 찾는 게 가장 빠른 해답일 것 같아요.
음. 선생님은 그래도 이분이 명태균 씨가 무언가를 쥐고 있긴 쥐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뭐, 지구는 있어요. 지구에 있는 비밀 건수가 되게 많다라고 보이거든요.
어, 음,
예, 보면은 문서 쪽으로 해서 적어 놓은 것도 있고, 녹취록도 있는 건지, 그렇게 해가지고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지, 머리 좋은 사람이 안 그러면 그러진 않아요.
음,
자기한테 이득이 갈 만한 거를 되게 많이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오방기를 빨간색으로 봤을 때 오방기 빨간색이 좋은 건 아시죠? 근데 남색 같은 경우는 문서적인 거나 뭔가 그런 거 같은데, 만약에 정말로 그냥 뭐 입 싹 닫고 그냥 모른 척을 만약에 한다라고 하면 저 여자분 같은 경우는 정말 안 좋을 수가 있다는 소리예요.
네네.
초록기가 나오잖아요.
음,
노란색은 여자를 뜻하는 거고 정말 안 좋을 수가 나타나요. 그러니까 점점 시끄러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서로 서로 간의 정치인, 그리고 김건희 여사 뭐 이런 같은 경우도 서로 서로 간의 합의에 잘 찾아야 된다. 안 그러면 정말로 시끄러울 일이 있다는 소리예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서로 서로 간의 합의점을 좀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네.